안녕하십니까. 2021년 1월 24일 뉴스탐지기 시작합니다. 정부가 버팀목자금 1차 지원 대상에서 빠졌던 소상공인 15만 명에게 내일 25일부터 문자 안내와 더불어 자금 지원이 개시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집합금지 소상공인들을 위한 1,000만 원 저금리 임차료 융자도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요. 먼저 버팀목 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버팀목자금 1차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한 분들이 많은데요. 먼저 실외 겨울 스포츠, 숙박 등 연말연시 특별 방역조치시설 사장님들 10,000명 해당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불만과 불평이 많았던 사장님들이십니다. 작년에 개업하신 분들인데요. 작년 1월에서 11월까지 개업을 하고 12월 매출액이 9월에서 11월 평균 매출액보다 감소한 6만 5천여 명 사장님들, 네, 이분들은 꼭 이번에 잘 챙겨서 혜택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원 대상자분들께 내일 새벽 6시, 25일 6시, 새벽 6시부터 안내 문자가 간다고 하고요. 문자를 받으면 그대로 차근차근 진행을 하시면 되고, 내가 해당이 되는데 문자가 안 왔다 하시는 분들은 버팀목자금.kr에 접속해서 사업자 번호랑 본인의 계좌번호를 입력해서 직접 상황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임차 소상공인들에게 최대 임차료 명목으로 1,000만 원까지 대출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1.9% 고정금리로 정해졌다고 하네요. 지원 대상은 작년 11월 24일 이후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에 따라 집합 금지된 업종, 네, 그런 업종의 사장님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대출 금리와 한도는 1.9% 고정금리, 굉장히 저금리로 좋은 혜택이고요. 업체당 1,000만 원까지 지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출 기간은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더불어서 개인 사업자는 신한은행 앱, 그리고 법인 사업자는 소진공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모든 사장님들 꼼꼼히 잘 챙기셔서 혜택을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